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권영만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모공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공 때문에 치료를 안 해본 게 없다, 어, 그렇게 좋아지는지 모르겠어요, 괜히 했어요, 이렇게 고민을 토로하시면서 진료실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모공이 과연 왜 생기고 나에게 그 맞는 맞춤형 모공 치료라는 게 따로 존재하는 걸까? 나는 잘못된 치료를 받았던 게 아닐까? 이런 고민을 갖고 계셨던 여러분이라면 오늘 영상 시청하실만 하실 거라고 자부합니다. 이것은 털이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있어야 될 구멍입니다. 근데 왜 이게 고민이 될까요? 남보다 좀 큰 것 같아서, 또 화장하면 더 보이니까. 예를 들어서 색소병변, 그러니까 주근깨나 잡티 같은 것들은 비비크림만 발라도 잘 가려질 수가 있는데 화장으로 감출 수도 없고, 자, 이런 경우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모공이 넓어지는 이유는 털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그 털주머니 옆에 피지선 또는 피지샘이라는 기름샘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이 만일 고민이 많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잠을 못 자거나 단순당이라고도 하죠. 그런 음식들도 좋아하고 하다 보면 이 기름샘이 굉장히 무럭무럭 자랍니다. 그래서 커져서 그 배출되는 양도 많아져요. 자, 그래서 기름이 잘잘 흐르게 되면 그 나오는 길도 구멍이 엄청 커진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표피가 이제 벌어져서 생긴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편의상 표피성 모공이라고 분류를 하고요. 또 하나는 나이가 드니까 이상하게 모공이 커지더라, 이런 분들도 있어요. 모공의 구조를 보게 되면요, 그야말로 주머니 형태로 생겼습니다. 자, 이게 피부가 있다면 이렇게 피부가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서 이렇게 자루 형태로 있는데, 자루를 여러분 좋아하시는 콜라겐 엘라스틴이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콜라겐 엘라스틴이 부족해지거나 퇴화되거나 줄어들게 되면 이게 쪼였던 게 느슨해지겠죠. 자, 그러면 이 모공이 늘어진다. 자, 이런 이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진피성 모공이라고 편의상 분류하겠습니다. 이게 학술적으로 학문적으로 이렇게 분류가 된 건 아닌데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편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분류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표피성 모공과 진피성 모공에 있어서 각각에 해당하는 치료가 다 다르다는 겁니다. 표피성 모공의 치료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표피성 모공은 모공이 늘어져 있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여러분들 그 프락셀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모공 치료의 대명사죠. 뭐 엠티에스도 있고, 그런데 뭐 가장 많이 받았던 거는 프락셀일 것입니다. Fractional photothermolysis라는 이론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레이저입니다. 프락셀이라는 레이저의 이 치료 모델을 보시면요, 열기둥이라는 컨셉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열기둥이라는 거는 표피부터 진피까지 쭉 들어가는 기둥을 말합니다. 열로 인해서 데미지를 받은 기둥이 존재한다. 자, 근데 이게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가 이제 막대사탕처럼 이렇게 보이게 되는 것이죠. 자, 왜냐? 표피만 이렇게 영향을 줄 게 아니라 진피에도 영향을 줘야 모공이 조여질 수 가능성이 더 높아지지 않겠냐, 뭐 이런 이론에서 나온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드름 한번 안 났는데 모공이 넓어졌다. 진피성 모공인 경우에 해당하는 치료가 되겠습니다. 아, 진피성 모공을 치료할 때는 보통은 이제 열 전달하는 레이저 디바이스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고주파 레이저들이죠. 여기에 해당하는 것들이 써마지, 인모드, 튠페이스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고주파 장치들이 진피성 모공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 제네시스 토닝 또는 제네시스라는 테크닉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엔디야그라는 레이저를 pulse duration, 이 출력을 좀 길게 해가지고 얼굴에 빛을 주지만 열 발생을 많이 시켜가지고 진피의 콜라겐 재생을 유도하는 그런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런데 이 표피성 모공 치료가 있고 진피성 모공 치료가 있는데요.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린다면 표피성 모공 치료가 그래도 더 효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모공이라는 게 표피에서부터 이렇게 구멍이 보이는 질환이기 때문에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다기보다는 겉에 부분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겉에 무슨 손상을 줘서 힐링을 시켜서 회복시키는 그런 치료들이 더 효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만일 표피뿐만 아니라 진피까지도 실제로 투과가 잘 돼서 표피와 진피에 모두 다 영향을 준다. 이중의 효과를 보기, 볼 테니까 훨씬 더 효과가 좋겠죠. 자, 이런 레이저가 하나 있습니다. 울트라펄스 앙코르라는 레이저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레이저를 최근에 많이 써봤는데요. 그 예전에 사용했던 레이저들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더 효과가 좋은 것으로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새는 pico 레이저라는 게 나왔죠. 자, 그런데 이 pico라는 레이저가 엠엘에이 렌즈라는 게 있는데요. 이 엠엘에이 렌즈를 장착시킨 pico 레이저가 또 모공 치료에도 이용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거를 또 요새는 pico Fraxel 또는 pico fractional 이렇게 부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레이저의 매질에 따라서 엠엘에이 렌즈를 끼게 될 경우에도 초점 거리가 짧은 경우가 있고 또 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분류를 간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 피코슈어라는 레이저가 엠엘에이 렌즈를 끼게 되면 표피에 손상을 줍니다. 그래서 표피성 모공에 하면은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그 외에 엔디야그라는 매질을 이용한 pico 레이저가 또 있어요. 자, 이 엔디야그 매질을 이용한 pico 레이저가 엠엘에이 렌즈 또는 디오이 렌즈를 장착하게 되면 어, 진피성 모공의 치료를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진피성 모공에 사용할 수 있는 이 엔디야그 계열의 레이저들이 또 있다는 사실이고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여러 가지 레이저들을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 표피성 모공 레이저들이 그래도 더 효과가 좋더라. 사실 들이라고 표현했는데 지금까지 나온 중에서는 그래도 쓸만한 애가 이거 하나네요. 피코슈어 레이저, 즉 포커스 렌즈, 이 피코슈어 포커스, 이 제품이 모공 치료에는 더 좋은 효과를 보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왜냐? 표피성 모공 치료가 진피성 모공 치료보다 더 가시적인 효과가 금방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까지 모공 치료에 대해서 제가 많은 레이저들을 열거해서 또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좀 복잡하게 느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외에도 또 여러 가지 모공 치료가 가능하다고 알려진 그런 방법들이 있는데요. 바로 제모 레이저입니다. 검정색의 가느다란 연모일 경우에는 이게 모공으로 또 보이는 경우도 은근히 많습니다. 자, 그 외에도 또 필링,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아쿠아필이라는 거 있잖아요. 약산을 이용해서 피부의 각질을 탄탄하게 tightening 시켜서 모공을 덜 보이게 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표피성 모공 치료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고주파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게 시크릿 레이저라든지 뭐 인피니 레이저라든지 스칼렛, 뭐 여러 가지 너무나 많은 레이저들이 또 이게 많이 나왔습니다. 어, 이런 레이저들도 어, 이게 모공의 어떤 표피에 직접적인 손상을 주면서 또 거기에서 고주파가 나오기 때문에 모공의 효과가 있다고 또 기대할 수가 있겠죠. 여기에서 최근에 또 약물 침투까지 가능한 포텐자라는 레이저도 또 나왔습니다. 이것도 역시 모공 치료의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스킨 부스터가 되겠습니다. 이런 주사들이 모공에 효과가 있느냐, 바로 이것은 진피성 모공이냐 표피성 모공이냐 굳이 구분을 한다면 초기에는 이제 표피성 모공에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표피에 손상을 입히니까. 하지만 이게 반복적으로 계속 시술이 이루어진다면 진피의 콜라겐 증식에도 어느 정도 기여하기 때문에 진피성 모공에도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 조건은 반복적으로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치료를 했을 때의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모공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을 나눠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모공이 어느 모공에 속하느냐, 그리고 그에 맞는 모공 치료는 뭐가 있느냐를 여러분들이 알고 판단하실 수 있었다면 저는 보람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거나 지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자, 이상 피부과 전문의 권영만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